삼성전자 평택캠퍼스와 인접한 오피스텔 소개드립니다. 바로 고덕센트럴 수아주입니다. 삼성전자 평택캠퍼스 인근 오피스텔은 방 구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임대 수요가 굉장한데요. 굉장히 많은 삼성전자 평택캠퍼스의 하청업체 직원들이 지낼 곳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임대 수요는 많고 오피스텔 공급은 적은 만큼 월세 수익률은 전국에서 가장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해당 현장은 고덕국제신도시 중심 상업지역 내에 자리 잡을 예정이며 세부위치는 여엄리 사천삼백이십팔 다시 이 번지에 해당합니다. 고덕신도시는 삼성전자 효과 덕분에 가장 큰 성공을 이뤄낸 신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계속해서 발전이 진행되고 있으며 자족 기능을 더 겸비하고 있는데요. 탄탄한 배후 수요를 품은 고덕 센트럴 수아주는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삼성전자 평택캠퍼스가 운영되고 있어 직장인들의 수요가 풍부한 편입니다. 삼성산업단지와 주변 협력업체까지 총 십만여 명의 근로자들이 상주하고 있기 때문에 직주 근접을 실현할 수 있는 본 현장의 입지는 더욱 빛날 것이라 판단됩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일 공장을 가동하기 시작한 삼성전자 평택캠퍼스는 지난해 이 공장 증설 이후 내년에는 삼 공장을 준공하려는 계획에 있습니다. 직장인 수요는 지금보다 더욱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며 지역경제 성장에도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다 줄 것으로 예측됩니다. 건물은 지하 오 층에서 지상 팔 층 규모로 건축되고 여기에는 백사십 실의 오피스텔과 사십삼 호실의 상가가 공급된다고 합니다. 주차장은 법정 기준 대비 백십 퍼센트 정도 여유있게 백칠십구 대의 공간이 마련되니 참고 바랍니다. 당 사업지의 최대 장점 중 하나는 중심 상업지구에 자리하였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타 상가와 연계성이 우수한 것은 물론이고 유일무이한 위락상가로서 업종 제한도 없습니다. 교통망도 확인하겠습니다. 반경 일 킬로미터 안에는 비알티 버스 정류소가 있으며 거리를 조금만 더 넓히면 지제역과 서정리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지제역 같은 경우 에스알티를 이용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하면 삼십 분 내로 서울까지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미 해당 현장은 법인에서 대부분의 호실을 임대 예약을 해놓을 정도로 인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대 수요가 많은 평택 고덕 수아주 오피스텔 분양가를 유선으로 문의하시고 홍보관 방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삼성의 도시 평택, 높은 임대료, 넘치는 임대 수요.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